다음으로 수요일부터의 지상일기도입니다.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계속 확장하는 고기압과 동쪽으로 통과한 저기압 사이에 위치해 겨울철 전형적인 기압계인 서고동저형 기압계에 놓이겠습니다. 서고동저형 기압계에서는 등압선이 남북으로 눕고 북서풍이 강하게 불어 우리나라는 대체로 맑지만 추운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 내륙 고기압에서 뻗어나오는 한기로 인해 내일은 오늘보다 더 추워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 낮 시간 일 점 오 킬로미터 기온 그림에서 보면 북만주의 상공에 영하 이십칠 도 내외의 강한 한기핵이 위치해 있고, 이 한기핵을 중심으로 반시계 방향 흐름이 흐르면서 우리나라 상공에 찬 공기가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일로 돌려보면 한기핵이 더 남하해 우리나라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서울 상공 일 점 오 킬로미터의 기온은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지겠는데요. 다행히도 목요일을 지나 금요일로 갈수록 한기핵의 세력은 약해지면서 한파는 주말까지 이어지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곧 일월 일일 신정이 다가오는데요. 신정에는 내년에 첫 일출을 보기 위해 해안가로 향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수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일출을 보기 위해서는 꽤 다양한 조건들이 필요한데요. 미세먼지, 구름, 해무 등 다양한 요소로 인해 일출을 못 보는 상황이 나오기도 합니다. 새해 일출을 잘 볼 수 있는 지역은 어디인지 한번 일기도 그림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일출이 예상되는 시간은 일월 일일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의 일기도입니다. 다행히도 새해 아침에 해안가에서 비가 내리는 곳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해상에서 많은 구름들이 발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림에서는 짙은 흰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두껍게 발달한 하층운으로 보이고 옅은 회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상층운으로 분석됩니다. 보통 수평선 너머의 일출을 뚜렷하게 관찰하려면 해안선 기준 오십 킬로미터 내외의 하층운이 없이 맑은 하늘이어야 하는데요. 해안선을 따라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영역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전라 남서해안이나 제주도 같은 경우 호수효과로 발달한 구름들로 인해 흐려져 뚜렷한 일출을 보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 영동의 속초 같은 경우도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하층운이 걸칠 것으로 예상돼 전라 서해안보다는 덜하겠지만 떠오르는 해가 구름 사이를 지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확실하게 뚜렷한 일출은 경상 남동 해안에서 확인할 수 있어 보입니다. 또 내륙으로도 높은 산지의 경우 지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해를 쉽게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